두 번째 주제도 참 의아합니다. 중도보수 민주당 이재명 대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야, 정말 이 사람 정말 가지가지해요.
네, 피디님 일단 기사 먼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이제 지금 어제 이제 이재명 대표가 MBC 100분 토론 나와서 민주당은 중도보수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기사가 많이 됐는데, 근데 이거 확인해 보니까 이재명 대표가 18일 날 그 민주당 유튜브 채널 새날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벌써 이미 우리는 진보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18일 날.
네네.
아.
이미 그러니까 이거 어찌 보면 19일 날 그러니까 MBC 100분 토론이라는 채널은 프로그램은 좀 유명하고 시청률도 높으니까 왠지 이 유튜브 채널 본인 민주당 유튜브 채널에서 이걸 먼저 운을 띄워봐서 사전 정지 작업을 해서 이거 띄운 거 아니야?
네.
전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네. 네.
약간 간보기 먼저 해봐서 띄운 거 아닌 것 같은데 대변인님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이재명 대표 중도보수, 민주당은 중도보수라는 발언을?
그러니까 말이요. 중도를 지향한다 아니면 중도 개혁 성향을 우리가 띄어야 된다. 이 정도면 제가 뭐라고 안 하겠는데 보수란 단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진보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네. 네, 좀 맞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라는 당이 자, 민주당이라는 이름을 안 버리고 쭉 오잖아요. 민주에 기반한 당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서 진보라는 아주 가치적으로 평가할 때 좋은 단어를 선점을 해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자기네들은 진보 정당이다. 그래서 저희가 방송을 할 때도 보수 진영, 진보 진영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뭐 거기까지 좋은데 그거를 버리고 보수 영역에 넘어와서 실용이라는 것을 보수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 실용까지 챙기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안 맞죠.
네, 안 맞죠.
안 맞는 겁니다.
네.
뜨거운 거하고 얼음하고를 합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걸 버렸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진보, 우린 진보가 아니야. 그 얘기는 더 이상 진보 쪽에 심상정이든 누구든 후보자가 없으니 여기 어차피 내가 잡은 물고기라고 생각하는 걸로 보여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쪽과 과감한 어떤 선긋기를 하면서 사실은 내가 중도 보수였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은 좋게 얘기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네, 네.
진짜 확 바뀌면 정말 우리 국민의힘보다 훨씬 더 국민의힘스러운 걸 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나쁜 게 더 많죠. 믿을 수 없는 사람이죠.
그렇죠.
도대체 이 사람은 뭐냐는 거예요.
네.
정체가 뭐냐?
네.
당신 뭡니까? 묻고 싶은 거예요.
네, 진짜 묻고 싶어요, 진짜로.
이름은 이재명이 맞아?
네. 직업은 민주당 대표가 맞냐? 그런 거 다 묻고 싶어요.
배우자가 김혜경 맞아? 저 묻고 싶다니까요.
네. 네.
계속 거짓말을 하니까요. 계속 바뀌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으려면 당의 정체성에 대해서 뭔가 바꾸는 듯한 확장하는 듯한 얘기를 하려면 원래부터 민주당 주류였어야 돼요.
그렇죠.
민주라는 가치에 충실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야 합니다. 정치인으로서. 그 얘기는 민주당이 이제 민주화 운동했다는 차원에서 많이 그쪽에서는 평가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을. 그러니까 젊은 때 적어도 학생운동 경험이 있어서 거기에 따른 정치적 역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해야 돼요. 근데 이재명 대표는 우리가 알지만 그게 없어요. 젊을 때. 검정고시 그다음에 대학 들어가서 사시 공부하면서 그쪽하고는 담을 쌓아서 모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주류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 이재명 대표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성남 사또 출신이 이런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뭐야 이렇게 생각할 여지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선을 굉장히 많이 넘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일부 사람들은 뭐 선거 전략상으로 좋다고 이야기하는데 절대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네, 저도
이거는 네, 핵심을 건드려 버렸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저희가 보수 정당, 그러니까 국민의힘 계열에 있는 분들이 민주당을 부러워하는 것 중에 두 개가 크게 두 개가 있는데 아까 이건 하나 윤희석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민주라는 단어, 그러니까 어디에도 다 넣을 수 있는 단어지 않습니까? 정치권에서 그 굉장히 부러워하고, 두 번째가 이제 색깔, 민주당 파랑 색깔을 저희가 굉장히 많이, 원래 파란색이 저희 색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거를 넘겨준 거에 대해서 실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네, 넘겨준, 네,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좀 많이 이렇게 부러워하는 거였는데 어제 제가 이제 민주당 분들 만나면 원래 저희가 보통 이제 보수 정당, 진보 정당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민주당 분들이 더 이상 자기는 진보 정당이라는 표현을 그냥 민주당 사람이라 그래요. 당신의 정치적 이념이 어디냐고 물으면 민주당 사람이라 그런다고요. 보통 나 전 보수예요, 진보예요 라는데 그런 말을 못 하더라고요, 민주당 사람들.
그러니까 당파성이 많다는 거죠.
네, 네.
당파성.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스스로 걷어차버렸어요. 진보라는 그 좋은 이슈를 스스로 걷어차버리고 모르겠어요.
예.
저 왜 저렇게 하는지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앞으로 민주당 인사들 혼란스러워하는 모습들이 많이 노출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지금 난타전 벌써 일어났죠. 비명계들은 완전 고민정 의원부터 시작해서 이재명 대표 막 공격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조금 얘기하면 좀 기회를 보려고 무지 애를 쓰던 비명계가 정말 갑자기 야 하고 뭉칠 수 있는 발작 버튼을 눌러준 거예요.
네, 네, 진짜로. 네, 네, 네,
야, 거길 건드려? 딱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제가 볼 때는 자신감에 넘쳐서 그런 얘기 했다고는 보지 않고 지금 굉장히 안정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이 당선된 것과 다름없다고 생각했던 이 탄핵 정국에서의 조기 대선 이 결과에 대해서 대단히 자신이 없다.
네, 네,
굉장히 불행한 결과에 대한 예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끼기 때문에 앞으로 더 비슷한 얘기들 많이 나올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거 있나요 혹시?
네, 저희가 그래서 아까 이미지, 피디님 이미지 띄워주시겠어요? 제가 지금 이재명 대표가 과거의 자신과 싸우고 있다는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
9년 전 거네.
네, 9년 전 성남시장 때죠. 네, 저 때가 2016년도면. 네,
저게 탄핵 국면, 탄핵 직전.
직전. 네, 네.
예.
거기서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중도 프레임에 속지 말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보수는 부패의 기득권 은폐용 갑옷이라는 표현도 쓰고요. 보수는 그러니까 저 때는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 성남사또의 이재명은 보수나 중도에서 굉장히 어찌 보면 혐오까지는 아니지만 배척한다는 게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9년 전에 이재명은 자기는 중도 코스프레 안 한다고 그랬어요.
네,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건 중도 코스프레인 거죠, 일단.
그렇죠. 일단은 코스프레죠.
네. 예. 그리고 안 한다고 했는데 하고 있는 거고, 두 가지에서 비난을 받을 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보수란 단어를 썼다는 거 이제 더 나갔어요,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유사 보수 하겠다는 건데 이거 뭐 한 짓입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적어도 저 정도 발언에 중도 보수를 자기가 하려고 했으면 구성원들 어느 정도 동의는 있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던데 동의도 안 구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 또 드는 생각, 이재명 대표가 과연 적을 썼는 거 기억 못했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 못했을 것 같아.
못했을 거예요.
하도 많은 말을 해서. 이 사람이 뭐 일을 잘했다, 뭐 그건 확실하다고 민주당 자꾸 얘기하는데,
네, 그걸 굉장히 강조해요. 유능한 행정가라는 이미지를 많이 주려고를 하더라고요.
오늘 민주당에서 이제 세금 근로소득세 관련한 개편 검토를 하면서 한 말이 있어요.
네.
자, 월급쟁이 봉이냐.
아, 잠시 기사 먼저 하나 띄워주세요. 그 기사, 네, 띄워.
예, 기사를 한번 띄워야 될 것 같아. 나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열폭을 해요.
네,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예.
네.
그러면서 월급쟁이 봉이냐, 유리 지갑이다.
네, 지갑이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뭐 고려를 좀 해줘야 되겠다.
네.
뭐 일견 맞아요. 저도 뭐 왜 우리나라에서 세금 내는 소득세 내는 사람 중에서 월급쟁이들만 이렇게 투명하게 그냥 버는 대로 족족 원천징수하느냐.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질 수 있어요. 예, 좋습니다. 근데 이런 말을 해요. 초부자들은 감세를 해줘서 항상 이 말을 다 씁니다.
아, 그 말 빠지면 안 되죠.
네, 초부자 감세라는 말을 막 해요.
네. 네.
그래서 초부자라고 하는 말 중에는 굉장히 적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표가 얼마 없는 사람들이니까 밟아도 돼 라는 게 있어서 월급쟁이에 대해서만 사실상 증세를 해온 거고 초부자들에 대해서는 감세를 했으니까 이거 형평을 맞춰주자는 논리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초부자의 대상을 뭐로 보냐면 정말 갑자기 뭐 코인이라든지 뭐 소위 말하는 불로소득에 의해서 돈을 많이 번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성준이 여기다 붙인 거예요.
네. 네.
기업들에 대해서는 경제 상황에 따라 막대한 세금 공제 혜택을 주고 국가적 지원까지 하는 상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바로 핵심이 이거예요.
그렇죠.
기업이 초부자란 얘기예요. 여전히 반기업 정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 월급쟁이가 속해 있는 곳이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기업에 취업을 해야 돈 월급을 받죠.
그러니까 월급쟁이들 세금 깎아준다고 하면서 월급쟁이를 고용하는 회사를 압박하자는 얘기예요. 이런 바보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laughs> 계속 얘기하지만 공부를 안 해서 그렇다니까요.
그렇죠. 공부를 안 한 거죠, 이거는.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냐 말이야. 이 얘기를 하려면요. 자, 근로소득세 원천징수 부분이 너무나 투명해서 상대적으로 월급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세금을 많이 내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면은 대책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요.
네.
세원 발굴을 하겠다.
그렇죠. 네. 세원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곳을 더 발굴을 해서 이 사람들의 세금을 조금 경감시키더라도 국가 재정이 굴러갈 수 있도록 하겠다.
네.
아니면 세금 안 내고 돌아가고 있는 지하 경제에 대해서 우리가 잘 파악을 해서 뭘 하겠다.
네.
뭐 이렇게 나와야 돼요.
네.
아니면 기업이 더 잘 되게 해서 법인세가 커지니까 법인세로 근로소득세 차감분을 법인세를 많이 걷어서 그거를 벌충하겠다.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거꾸로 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뿌리 깊은 반기업 정서. 그래놓고서 무슨 중도 보수야.
그래놓고 오늘 현대자동차 방문했더라고요.
뭐 차 살려고?
<laughs> 그러니까 기업 행보를 가는 게 의미가 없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잘 보셔야 되는 게요.
네.
이 사람들요. 같은 말을 하면서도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서로 그게 뭔지도 몰라요. 지난번에 이재명 국회 그 교섭단체 대표 연설할 때 제가 막 열폭했잖아요. 주 4일제 하자고 그러면서 성장하자고 하면서 주 4일제 하자고 그랬어요.
네. 진짜 저 그거 말 네.
그래서 제가 중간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네.
아휴, 참 얘기하려면 많은데 그래서 한 사람이 쓴 거 맞냐는 것까지 물어봤잖아요, 제가.
네. 네. 저도 그 말씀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이 안 쓴 것 같아요.
이게 한 사람이 썼으면 그런 말을 쓸 수가 없어요.
참모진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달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거기 참모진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이상한 정파성을 띠고 있고 이념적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을 정책의 의장으로 두고 있는 이재명의 머릿속에 무엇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겠느냐. 그냥 한마디로 굉장히 위험한 사람입니다.
아, 진짜 저도 위험한. 네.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에요.
네. 진짜 위험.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순간에 몰려 있어요. 그걸 봐야지 지금 뭐 당 내에서 책 쓰는 거 가지고 자숙하라, 뭐 장수가 나아갈 때와 물러날 때를 잘 알아야 한다, 뭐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라는 거, 너무 한가한 얘기하고 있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들은 게 지금 어쨌든 이재명 대표도 지금 저희 2030이나 이런 시대에 안 맞는 얘기를 하거든요. 저희는 지금 공평한 걸 원한다고 했지 기업에 대해서 기업이 돈 버는 시장 경제를 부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로 아니죠.
그 정당한 노동에 대해서 정당한 뭐 근로에 대해서 받는 거 원하지. 지금 이재명 대표의 논리는 너무 간단하잖아요. 기업은 범죄자 집단이잖아요. 그냥 돈을 안 주, 그러니까 오히려 월급쟁이들의 월급을 투명하게 보장을 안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늘.
상속세도요.
네,
저희는 상속세 세율 최고세율 50%인데 그걸 10% 빼자.
네, 네, 40%로.
40%로 하자.
네,
그래서 세율에 더 이제 방점을 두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공제에게 관심을 둬요.
네,
왜 그러냐? 지금은 일괄공제 5억에 배우자 공제 5억이거든요.
네,
그를 배우자 공제 10억으로 올리고 일괄공제를 8억으로 해서 이거 맞추자. 논리는 이 5억 5억 일괄공제 배우자 공제가 확정된 게 96년이에요. 거의 30년 됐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있으니까 바꾸자는 건데 핵심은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그 공제 기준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상속세에 대해서 과세하고 있는 수준이 너무 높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세율 조정이 들어가는 게 이 합리적인 어떤 접근 방법이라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 지금 상속세 원래 몇 명이 냈는데 요새는 이 물가가 오르고 또 집값도 막 오르니까 상속세 내는 사람이 이렇게 느네?
그렇죠.
아, 이거 계산하니까 몇 명이야? 가족이 몇 명이야? 아, 요거 내려주면 이 사람도 우리 편에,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게 계산을 하죠. 네,
전반적인 재정학적인 어프로치에 근거한 어떤 분석이 아니고 정치 논리, 표에 의거한 정책 집행 또는 정책 위반, 여기에 천착하다 보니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정치를 맡길 수 있겠어요? 정권을 맡길 수 있겠어요? 안 되죠.
그렇죠.
2030이 원하는 정당한 보상 체계, 거기에 따른 확실한 보상, 이게 이 사람들한테 맡겨지는 정권에서 이루어질 수 있겠냔 말이에요. 그렇게 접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세금 체제를 얘기를 해보면 그냥 징벌적 과세를 하고 싶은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두드려 패야 되는 거예요.
네,
복수해야 되고 뭐 갚아줘야 되고 내 마음의 응어리를 이 사람들을 징벌함으로써 내가 심리적 만족감을 얻고 싶다는 건데 그 뒤는 뭐가 남냔 말이에요.
그렇죠. 네.
복수 뒤에 남는 건 뭡니까? 더 심한 허탈감이라는 걸 우리는 영화나 드라마나 작품을 통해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부세도 전 대표적인, 물론 종부세 합헌을 인정받긴 했지만 종부세를 처음에 자기네들이 했 그 금액 12억을 했었을 때는 집값이 이렇게 올라올 줄 몰랐겠죠. 결국에는 집값이 지금 엄청 오르니까 종부세 대상자 점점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책 없이 그냥 당장의 감정, 징벌 이런 것만 생각을 하니까 결국 뒤에 가서는 훗날에 돼가지고는 결국 엉뚱한 국민들이 피해받게 만드는, 저는 그렇게 그게 바로 민주당식 정치라고 생각하거든요.
참 세금 많이 물리면은 집 안 살 것 같다고 해서 집값 떨어뜨린다. 그다음에 유동성을 막으면 집 거래 없으니까 그렇게 한다.
네.
집값이 더 올라가죠.
네.
안 그래요? <laughs>
아까 전 적어도 민주당이 아직도 부동산 정책이나 뭐 상속세 그런 거 얘기하기 앞서서 최소한 서울이나 수도권 집값 올려놓은 거에선 진짜 진솔한 사과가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젊은 세대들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 돼버렸거든요, 진짜로.
그렇죠.
거기에 대한 진짜 진심 어린 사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정말로 이거는. 네.